태영아.
자, 루키 챌린지 예선전이죠.
태영아, 14번 에이스야.
네, 스타일 대 홀릭, 홀릭 대 여기 스타일. 네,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태영아, 14번이 에이스야. 14번 해군이 뒤에 붙어 붙어 붙어.
네, 이성형 오자마자 던지는데 안 들어갔고요. 아직 좀 빨랐죠. 아직 몸도 제대로 안 푼 것 같은데. 블락입니다. 아까부터 이 선수 약간 뻑뻑하던데요.
혜근아, 14번이야. 14번 에이스야.
스타일의 9번 이장영 선수 아까부터 좀 쉬운 이지슛 놓치고 항이 좀 많아요. 트래블링입니다. 네. 스타일은 9번 선수하고 12번 선수가 좀 불안한데 이장영, 박대영 선수 약간 경기 경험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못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좀 쉬운 거를 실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 고쳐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아, 저걸 해주나요? 영영 뭐 양경민이네요. 옛날에 동부 저거죠. 중앙대 나왔었던 그 선수 이름이라서 분명히 있는데
혜근아, 14번 에이스야.
저거는 네, 약간 저 사이즈로 인사이드 플레이를 왜, 저걸 하나요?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왼손 슛이라고요?
3점, 3점. 스크린 해줘줘.
Two undersized big man인가요? 아니면 자, 양측 센터에 세게 아, 박범일이 일단 수비해냅니다. 성공하고요. 나 김태호 아, 스틸 성공합니다. 이장영 백패스 좋았어요. 아울렛 패스 잘 빼줬고요. 네, 잘 끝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3단 라인 들어가기 전이면 속공팔까지 노릴 수 있었던 파울인데.
태영아, 괜찮아, 괜찮아.
자, 네, 허슬에 이제 거의 주전 포인트 가드죠. 이성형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 잘 빠졌고요. 파울입니다. 아, 바스켓 이십니다. 이제 이 선수들인데요. 김홍기랑 이 선수 누구죠? 박성렬. 이 두 선수 다른 선수는 패스 안 해요. 거의 두 선수끼리 주고받는 에이스인데 잘합니다.
야, 태영아,
자, 박성률
스크린 걸어주면 네가
자유투 바스켓 one shot입니다. 안 들어갔고요. 박범일 잡아줍니다. 박범일 선수 최근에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 볼 때까지 해도 미생물이어서 제가 놀렸을 텐데 지금 많이 늘었네요. 박범일 아직은 저거 하고요. 아, 안 들어갔고요. 아쉽네요. 6번 황혜근 선수. 자, 스타일 작전 타임입니다. 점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7대 23으로 스타일이 4점 앞선 가운데 네, 스타일 작전 타임인가요? 네. 뭐 새끼 나갔다는 소리가 들렸는데 네. 그렇습니다. 스타일은 지금 이상현 선수가 늦게 들어왔거든요. 주력인데.
네, 손가락이 지금 새끼손가락이 나간 것 같아요. 네, 새끼손가락이 탈구된 것 같습니다. 이성영 선수 들어오자마자. 네. 네.
야, 두 골 차이밖에 안 나. 괜찮아.
네, 이성영 선수 이번 쿼터에 들어왔는데 이번 쿼터에 새끼손가락이 탈구됐습니다. 아이고.
경민아, 공격 과감하게 해도 돼. 괜찮아.
이렇게 되면 스타일한테는 여기 치명상인데요. 이성영 선수 3쿼터에 들어와서 3쿼터에 부상 나오면, 아, 불과 1분 한 4, 50초 뛴 것 같은데요.
밑에 밑에 하이 올라와, 하이 올라와.
아, 넣어줍니다.
범인아, 범인아, 너 하이 올라오라니까.
확실히 느끼는 게 박성윤 선수가 인사이드 high post line에서 이제 패스워크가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파울 아닌 것 같고요. 네, 속공 파울 맞습니다. 아까 황혜근 선수가 이제 저거를 갖다가 3점 라인 안쪽에서 끊었을 때 관계없는데요.
범인아, 범인아. 범인아, 하이에서 공격해. 하이에서 수비해야 돼. 수비, 하이에서. 야, 경민아, 하지 마. 하지 마.
뭐 사실 농구장에서 저런 일이 비비지 않은 UFC 가야 돼요. 이 두 선수. 뭐 여기서 할 필요 없습니다. 농구장에서 농구하면 되는데 싸울 거면 UFC로. 네. 좋은 데 많아요. 뭐하러 여기 농구합니까? UFC 하면 될 텐데 아쉽네요. 대전료도 받고 싸울 수 있는데. 농구란 운동 자체가 워낙 격렬한 운동이라서
자, 수비해보자, 수비해보자. 범인이 내려가지 말고 하이에 있어. 네 하이.
만약 이런 막 몸싸움이 이게 싫으면 배드민턴 치고 탁구 쳐야 돼요.
자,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자, 갑니다. 상대 선수 욕을 했다고 이제 시비 거는 행위도 마찬가지고 심판이 해결할 문제지 선수가 자력구제할 건 아니거든요.
경민아, 경민아, 경민아.
아, 지금 게다가 김홍기 선수는 좀 아쉬운 게 좀 전에 이제 지금 이성영 선수가 막 파울을 지금 부상으로 아웃됐어요 지금. 근데 김홍기 선수 발목 나가면 큰일 나는데요. 이번에 휴스턴이랑 어디지? 휴스턴이랑 경기 1차전이었죠. 골든 스테이트랑. 네, 휴스턴의 하워드가 1차전 때 저거 비슷한 상황에서 발목 접질려가지고 경기 떨어졌어요. 네, 지금 저거 됩니다. 자, 조원우 잡아주고요.
이장령인가요? 아, 넣어줍니다. 이장령 선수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경기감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사이드라인 저기 밟았던 것부터 시작해서. 자, 김태홍.
땡겨도 돼, 땡겨도 돼.
이 선수 상당히 다 다혈질이에요. 안 들어갔고요. 아웃될 것 같은데요. 네, 아웃됐습니다.
타임 하나 줄게, 돼, 타임 하나.
작전 타임입니다. 허슬 작전 점수 많이 벌어졌네요. 지금 여기 김홍기 선수 자꾸 이제 발목 쪽 저가 갖고 있는데 32대 23으로 저가 있는 상태고요. 교체해서 들어가면 돼요. 여기 교체해서 들어가면 돼. 그냥 교체해서 들어가면 돼.
야, 시간 많아. 뒤에 스크린 하는 거 얘기해줘야 돼, 스크린 하는 거. 스위치 할지 스크린 하야. 다르게 얘기해줘야 돼.
자, 허슬이 맨투맨을 요청했는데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맨투맨을 스타일 어떻게 낄 거냐 보겠습니다. 네, 박성률.
오케이, 됐다.
확실히 이 박성률 선수가 맨투맨에서 상당히 좀 강세를 보이더라고요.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인사이드에서. 스타일이 많이 좋아졌네요. 예전에 맨투맨에 저기인데 미스매치 나는 쪽을 확실히 잡았어요. 12번 선수죠. 12번. 안재홍 선수인데 이 선수랑 이제 웨이트 차이가 많이 나요. 박성률하고. 바로 밀어쳤습니다. 지금. 자유투가 중요한데 아, 들어갑니다. 점수가 10점 차로 벌어집니다. 처음으로 두 자릿수차로 벌어지네요. 아까 다 4쿼터 시작할 때 동점이었, 3쿼터 시작할 때 동점이었던 거 기억하는데. 자, 11점 차로 벌어집니다.
자리 잡어. 범이다, 범이다.
김태홍 안 들어갔고요. 김태홍 안 들어갔고요. 잡아줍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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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ward, backward.
박성률 잡아줬고요.
밑에.
아, 나이스 했습니다. 네, 아, 이 선수가 아까부터 쉬운 찬스에서 자꾸 턴오버를 해요. 이장영 선수. 이번 것도 너무 쉬웠던 찬스인데 아쉽네요.
야, 혜근아. 혜근아, 수비 둘, 셋 매치, 둘, 셋 매치.
이 선수 아까 허스 36번 허진영 양쪽 트래블링을 주고받습니다.
매치. 둘, 셋 매치야, 매치야, 매치. 야, 둘, 셋 매치야, 둘, 셋. 어야, 야, 뭐해?
자, 박성률 이장용 바로 가기나요? 안 들어갔고요. 잡아줍니다. 허슬 12번 안재홍. 자, 김태홍 1대1 갈까요? 무리라고 보는데요. 아, 넣어줍니다.
야야야, 뭐야?
이건 여기 박성준 선수가 수비가 좀 아니했던 거고요. 좀 아쉽네요.
둘셋이야, 둘셋.
두 선수가 골 밑에 있었는데 엔드만 잡아주면 가운데로 몰리는 상황이었거든요.
매치.
근데 엔드를 열었어요. 볼 보고 달려들었는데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재홍아, 파울해도 괜찮아.
자, 조원호 여기 아산 슈팅에 있었던 이적한 선수입니다. 이장용 안 들어갔고요.
범이야, 리바운드 하면 돼.
리바운드, 아, 박범일 잡아냅니다. 확실히 리바운드 좋은데, 아, 박성준 잘 뺏었어요. 아직 박범일 선수 이건 좀 약간 보내드죠. 저런 상황에 줘버리면 수비하고 공격이 이제 안 가려져 있었거든요. 아, 이 선수 아까부터 미드슛 좋은데요? 스타일 12번 박대영. 네. 김태홍. 아, 턴오버입니다. 자, 점수는 벌어졌고요. 자, 근데 어떻게 줬을 것인지 보겠습니다. 스타일 이번 쿼터 공격이 거의 안 되고 있어요.
12번, 12번 밑에.
네, 스타일 이번 쿼터 공격이 거의 안 됩니다.
헤인즈, 헤인즈, 네가 12번이야, 네가 12번.
네, 왜 36번 허인영 선수가 헤인즈라네요.
인영이가 10번이야, 인영이.
네.
됐다, 됐다.
아, 잘 뺐어요. 아, 잘 뺐습니다. 자, 36대 27, 9점 차이고요. 투슛입니다. 투샷이고요. 허인영 선수 확실히 다리가 느리네요. 주원호 패스 좋고 영리한 선수인데 이제 체중이 좀 많이 나가서 빠르다는 느낌은 아니고요. 패스 좋고 시야 넓고 슛 좋고 잘 저거한 선수는 좀 아쉬운 건 체중 조절이나 체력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게 좀 아쉬운 선수죠. 자, 38대 27, 다시 11점 차입니다. 이 점수가 거의 왔다 갔다 하는데요. 자, 박범일,
범인아, 자리 잡어, 자리 잡어.
황혜근 누굴까요? 네, 마지막 터치 핫스리라입니다.
야, 범인아, 너 공격 언제 할 거야? 범인아, 자리 앉아. 언제 공격할 거야, 너?
지금 허슬 이번 쿼터 공격이 거의 안 됐어요. 아까 23점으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지금 27점입니다. 아, 김홍기 넣어줍니다. 40대 27. 공격력 쪽만 측면에서 보면 김홍기가 확실히 몸을 붙여놓고 하는 건 더 나은 경향이 있어요. 허인회, 김태홍. 아, 놓치네요. 황혜근 했고요. 박범일, 황혜근, 박범일, 박범일 안 들어갔고요. 잡았습니다. 조원호인데 안 주기 잘했어요. 아, 잘 받아던 박성률. 아, 네. 이번 쿼터의 스타일이 저였던 게 피벗이 맨투맨을 들고 나왔는데요.
야, 힘내자, 힘내자.
맨투맨 상에서 봤을 때 이번 쿼터에 거의 18점을 먹었어요. 그렇다면 작전 대실패입니다. 한 쿼터에 지금 제가 23대 23으로 결혼했는데 41점을 넣었으니까요. 사실 수비 바꿨던 게 오히려 패착이 아니었나, 맨투맨을. 왜냐면 스타일 선수들이 슈터는 없는데 이제 개인기가 좋은 선수들인데 이 선수 상대로 이제 맨투맨을 지시했던 게 결과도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맨투맨이 전가의 부도가 아닙니다. 개인기 좋은 선수한테 안 통해요. 김태홍 들어갑니다. 41대 30입니다. 이제 1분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야, 혜근아, 애들한테 얘기해. 혜근아, 불대 맺히라고.
조원호 더블 클러치인데 야, 넣어줍니다. 가드로서는 중량이 있는 선수인데 확실히 아직 젊네요. 자, 공격이 지금 거의 김태홍 위주로 가고 있다는 건 문제가 있죠. 슈터 위주로만 가면 이거 좀 애매하거든요. 그렇죠? 아, 넣어줍니다. 허인행 선수라고 아까 봤던 것 같은데. 김홍기 블락 당했고요. 아, 박범이 블락해줍니다.
뭐해, 뭐해. 3, 2.
아,
범일아, 네가 왜 멈추냐고, 왜 5초밖에 안 남았는데.
자, 1.4초에 1.4초 마지막 공격이에요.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자, 스타일.
파울하지 마.
자, 1.4초 마지막 공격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 조원호 던집니다. 백 차네요. 점수 벌어집니다. 43대 33이고요. 홀리군이 많이 수비가 좀 아까 안 돼서 바꿔볼 필요가 있었는데 아쉬웠던 것 같아요.